반가운걸? 어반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. 이곳은 어반걸의 농장 팜팜스토리 블루베리 농장이에요. 블루베리가 익었어요. 블루베리가 언제 이만큼 익었을까? 쥐도새도 모르게? 새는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. 새들이 저보다 먼저 더 이미 먼저 맛을 봤어요. 일찍 일어난 새가 더 좋은 먹이를 얻는다 하잖아요. 새들은 정말 부지런한 것 같아요. 저도 부지런을 좀 떨어볼까요? 오늘은 블루베리를 따서 장에 내다 팔 거예요. 기대 만땅! 아이 좋아라.